소속사는 김희재의 컴백 날짜를 정식으로 확정했습니다. 인상 깊은 팬미팅 성공 후 9월 10일에는 작곡가 조영수가 특별히 김희재를 위해 만든 신곡으로 음악 세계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김희재의 인스타그램 사진도 변화를 보여주며 컴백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새롭고 흥미진진한 김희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명 작곡가 조영수. 김희재를 위해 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그는 5일에 서울에서 열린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팬들에게 주목할 만한 정보를 공유하며 다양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9월에 복고풍 스타일로 컴백하기 전에 김희재의 모든 팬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김희재의 신나는 무대 컴백을 기대하며 앞으로도 눈부시게 빛나고 기억에 남을 음악을 많이 들려주기를 바랍니다. 김희재의 컴백은 전 세계 팬 커뮤니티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실력파 작곡가 조영수의 신곡 발표와 후원으로 아티스트 김희재에게 감성적이고 품질 좋은 음악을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김희재는 영화뿐만 아니라 음악에서도 탄탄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다가오는 컴백으로 그는 다시 한번 그의 다재다능한 재능을 입증하고 새로운 팬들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큰 기대와 흥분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희재의 뛰어난 배우일 뿐만 아니라 놀라운 재능을 가진 가수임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컴백 날짜는 기대가 커지는 만큼 9월에도 기대되는 음악 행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희재의 컴백에 높은 기대를 걸고 그의 새로운 음악 여정을 응원합시다. 9월 10일이 기다려지지 않습니다. 같이 신곡을 체험하고 무대에서 빛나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요. 김희재의 컴백은 음악적 이벤트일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새로운 각도에서 그를 보여줄 기회이기도 합니다. 과거에 많은 특별한 곡을 만들어낸 작곡가 조영수의 지원으로 신곡은 김희재의 개인적인 감성과 특색이 두드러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의 인스타그램에서 이미지가 바뀐 것도 그가 이 컴백에 흥분하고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김희재의 신곡과 앞으로의 공연에 대한 소망을 나누고 예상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